아니 근데 큰일이네.
네.
어?
왜?
뭐지?
아니 난 사실 혼자 오는 줄
네.
네.
알고.
아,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아 당연하지. 난 너 혼자.
어?
2, 3, 5, 6. 잘하네.
저 쳐다보는 거 봐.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어, 너무, 뭐야?
어? 뭐야?
아, 누구야?
야, 립스틱 뚜껑을 저렇게 열어. 어, 누구야?
오늘 너무 멋있게 입은 거 아니야?
<laughs> 형이 먼저 더 차려입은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우리 저 비주얼 둘 다 출동했네.
근데 어디 가신 거예요?
진짜 좋은 곳이에요.
아, 진짜?
나만 혼자 가려다가 사실 나 혼자 가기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어? 왜 부끄러워?
<laughs>
혼자 가면 부끄러운 곳이야?
형 들어오세요.
들어가도 되는데요? 여기야?
예.
여기야?
예. 와우.
와.
뭐지? 뭘까?
어?
이야, 잘못 갔어.
살사.
이야.
오! 아! 홍누님.
맞아요. 지민 누나. 지민 누나가 오라 그랬었는데.
아, 진짜?
우와, 멋있다.
과일 받으러 갔네. 어. 저 표정.
여기 뭔가 생기 넘쳐 보이잖아.
거기가 지민 누나가 그 지금의 형님과 처음 만났었던 그 살사바.
아, 살사바.
살사바에서 왔다 갔다.
뭐라고요?
얘네는 춤추는 데서 만나서.
살사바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첫날 뽀뽀를 하고.
첫날? 어? 첫날?
이건 대단해.
귀에 종소리가 들려서 댕 이렇게 해서.
노래방에서 90점 이상 되면 새로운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고.
어머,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네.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아, 제가 숨이 차가지고.
아, 누나 무리해도 좀.
아까 보는 거랑 달리 숨을 엄청 많이.
이제 앞자리가 O자로 넘어가서 이제 숨이 엄청 차네.
야, 진짜 너무 멋지다.
와.
아니 근데 우리 데니 씨는 어쩐 일이야?
아, 제가 우리 형도 좀 함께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네가 남 걱정할 때는 아니잖니?
그렇지. 아니 뭐, 예. 아니 그 나보다 근데
같은 마음이라서, 예, 마음이 같아서. 예, 마음이 같아서.
아, 그래요? 아니 근데 큰일이네.
네.
어?
왜?
뭐지?
아니 난 사실 혼자 오는 줄
네.
네.
알고.
아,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아, 당연하지. 난 너 혼자. 우리 노기가 이때까지 왜 여자가 없는지 알겠다.
왜요?
눈치가 진짜 없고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
이게 혼자 갔어야 되는데 원래.
너 이러다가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네.
아니야.
뺀다? 그럼 어떡할래 지금?
아니야, 아예.
아니 또 그러면 또 어때?
뺏겨봐야 정신 차리지.
살사의 그런 많은 분들에서 자연스럽게 만남을 할 수도 있어 인 줄 알았죠. 그렇게 한 번에 콕 찍어가지고 이렇게 될 거라고 몰랐지. 네, 그랬으면 혼자 나왔죠.
누가 됐든 간에 자연스럽게 춤추고 또 살사 잘 모르잖아요. 이 살사의 세계.
살사 너무 어려운 춤이.
이 살사의 세계.
아, 근데 아까 추시는 거 보니까 진짜 프로 수준이신 것 같은데요?
프로가 아니라 제가 결혼하고 신혼 때 잠깐 추고 살사 춤을 안 춘 지 거의 한 17년?
17년 만에?
오!
아, 아까 이게 장난 아니시던데요? 아까 이게.
그게 파트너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게 막 돌아가더라. 나도 모르게.
아, 리드를 하는 거에 따라서 여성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맞아. 이게 살사는 남자가 어떻게 리드를 하냐에 따라서 여자가 돋보이느냐 안 돋보이냐가 달라져요.
그렇구나.
이 우리가 살사 출 때 텐션이라고 하거든요. 너가 나 돌려봐.
네.
돌려봐.
돌리라고요?
돌려봐. 그렇지. 이렇게 돌릴 때 이 힘 주는 게 있어요.
네.
당기고 밀고 남자가 리드를 주잖아.
텐션.
나 돌려봐요. 나 돌려봐요. 데니 씨는 텐션이 세단 말이야.
아, 저런 게 있나 봐요.
얘는 좀 약해. 근데 이게 이런 센 텐션을 좋아하는 여자가 있고 이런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 여자가 있고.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
남자는 땡겨야지.
에이, 부드럽게 감아야죠.
땡겨. 근데 이게 너무 지나친 거친 거는 생각보다 여자들이 안 좋아할 수 있어.
아, 그럼요, 그럼.
되게 좋아하네. 아, 되게 좋아하네요. 아,
그렇다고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에녹 씨, 부드럽게 한다고 신호를 엉망진창으로 주면 안 돼요.
네, 네.
그러면 여자가 어쩌라는 거야. 이 신호를 못 받아서 아니 돌라는 거야.
아,
어쩌라는 거야. 어쩌라는 거야. 혼자 쳐야지 뭐.
아니 근데 저는 걱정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 분이 그래도 뮤지컬 배우고 아이돌 출신인데.
맞아요.
화이팅!
잘 보이려고.
에이, 저는 뭐.
그럼. 선이 있는 분들이라.
그러니까.
저는 뭐 말랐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운동을 꾸준히 하니까. 오! 그래도 제가 좀 낫지 않을까? 네.
뭐 누나 정도야 뭐. 들고 업고 막 한 손으로 돌리고 다 할 수 있죠.
자신감 굉장히 저는 칭찬을 하고 싶고요. 네.
그래도 제가 신랑 수업은 선배잖아요. 네. 선배다운 모습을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처음에 내 몸을 왼쪽으로 트위스트. 네, 트위스트. 오, 나이스. 그대로 다운 한번 밑으로 내려갔다가
와.
밑으로 내려갔다가
아, 버티고.
다가 네.
복부 가격 당했을 때 소린데.
저도 모르게 나왔어요.
이 좀 여자가 작아야겠다.
올려줄게요.
이거 뭐 당장 너무 커가지고 미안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내려갈 건데
이렇게 찢으셔도 되고 완전히 다리를 다
한쪽만 찢으셔도 돼요.
와.
찢으라고요?
저 믿고 내려가 보세요. 오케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형 여기 피 때리게 괜찮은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우리
너무 거기 바닥이 너무 미끄러웠어. 이게 내가 참 이게 여기 딱 했는데 이게 자꾸 미끄러워지니까 그래서 그랬던 거지.
트위스트.
한번 다운.
자, 해보자.
다운.
에녹 차례.
아, 에녹 학생 잘할 것 같아.
잘 버텨줘.
네.
좋아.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트위스트.
네. 레디. 그대로 up.
Up.
오케이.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이번에 쭉 내려가면서 레이디 다리 찢어주시면 됩니다.
레이디, 레이디 누나 다리 찢을 수 있어. 자.
되나? 오, 놀랬어.
끝까지 했어. 오.
오, 놀래. 지금 에녹 놀랬어.
잘못했어.
어?
오케이. 그 상태로 다시 up, up, up. 그 상태로 다시 up, up, up.
Up이라고요?
Up이 안 돼.
올려! Up, up, up. Up. 야! 승모 올라왔어.
아, 진짜요? 아, 저 올라갔어요.
승모 올라왔어, 지금.
아, 한껏.
아니 두 분 어떠세요?
이게 원래 진짜 춤을 춰보다 보면 텐션에서 성격이 되게 많이 드러나거든요.
아, 정말요?
네, 상대방의 성격이 보여요. 그래서 일단 우리 데니안님은 난 남자다. 강한 느낌이 있어요. 나는 남자다. 그리고 우리 에녹님은 자상하실 것 같아요. 부드러워요, 텐션이.
그러면 이 두 분 중에 나랑 더 텐션이 맞는 사람은 누굴까요?
부드럽게 감아야죠.
남자는 땡겨야지.
그래서 그렇게 춤을 춰봤을 때
자, 요 선택. 에녹이냐, 데니냐.
오늘 부드러운 남자를 선택하기로 하겠습니다. 이 부드러운 텐션이 전 되게 너무 좋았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 우리 녹이 어때요, 선생님?
네. 너무 멋있죠.
녹이 어때요?
바로 즉석에서? 저렇게 해서 만나신 거 아니야, 홍지민 씨도.
녹아 일단 대신.
일단 미혼이죠.
당연히 미혼이겠지.
미혼 맞는데 이분이 남자친구.
미혼이.
이분이 남자친구.
누나! 누나 진짜!
이게 드라마지.
아.
여기서 만나신.
네.
네네.
여기가 만남의 장소네, 여기가.
오, 꽤나 많구나.
살사바를 가야겠다. 그러니까 상대한테 집중을 하면 저렇게 되나 봐.
선생님, 그러면 저희도 다른 분들과 두 분은 이미 끝난 것 같으니 이제 우리가 굳이 새로운 분들과 좀 춤을 출 수 있는 갑시다.
새로운 분들과, 예. 너무 좋죠.
춤, 댄스.
갈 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춤, 댄스, 춤, 댄스, 춤.
그렇게 뭔가 서로 교감하는 순간들이 많다 보면 그래도 뭐가 좀 있지 않겠어요? 오늘이 그날인 것 같습니다.
오.
자, 살사의 세계로.
와, 다른 학생분들도 많으셔.
동호회 분들이신 거예요.
이게 배운 거 가지고 뭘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이분들은 약간 좀 수준이 굉장히 높은데?
네.
우리가 아까 배운 거로는 아무것도 못해.
원래 그렇게 있다가 한 곡이 끝나면 이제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가서
우와.
그냥 간다고요? 지금 추고 계신 남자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냥 막 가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아, 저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만약에 두 분이 동시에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제안을.
0.1초라도 빨리 내는 사람. 0.1초라도 빨리 내는 사람.
아, 이렇게 되면
여성분의 마음이 아니고 먼저 간 사람.
그렇죠.
아. 내가 두 번 저분이랑 추고 싶은데 먼저 오셨으니까 이게 쳐야 되는.
아. 다음 곡을 저랑 추세요라고 막 말.
다음 곡은 꼭 저랑 쳐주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구나.
난 동시에 이렇게 받은 적이 없어 잘 모르겠네.
이렇게.
누가 먼저 했지?
저요.
다음 곡에 쳐요.
다음 곡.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제가 오늘 연락한 친구가 아직 안 왔네.
아, 이분들 중에 안 계세요?
이분들 중에는 없고.
네.
와, 오, 누구야?
왔다, 왔어, 왔어.
안녕, 왔어.
오?
은별아.
아, 또.
야, 저 미소는 참나.
데니 형, 아 죄송해요. 귀한 자리에 이렇게 모셨는데 어떡해요. 오늘 주인공은 나야.
에녹아, 굴러온 돌이 널 빼낼 거야.
이렇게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진하면서 모시고 왔습니다.
네. 예, 뮤지컬 하고 있고요. 정말 참 뭐라 에녹입니다.
데니로가 뭐야?
<laughs> 형, 뭐 소개할 게 있어요?
너무 유명한 분이시니까.
네.
노가 분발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데니하니까 지금 약간 좀 좋아하셔.
아니,
큰일 났네.
알겠습니다.
지금 하시는 일은?
저는 패션 디자이너요.
어, 디자이너 분이세요?
네. 네.
아, 그럼 오늘 혹시 입으신 옷도
아, 이건 샀습니다. 샀습니다.
아, 안 먹혔어.
아, 실패.
아니, 제가 아이고, 아이고, 정신 번쩍 드네요.
네. 아, 취미 뭐 춤 말고 또 다른 거 있으세요?
저 살사 말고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네, 작년 말이랑 올해 초에는 전시회도 했었어요.
아, 그림. 아, 진짜요?
네.
그 그림 중에서 여러 쪽 있잖아요. 약간 뭐 추상화도 있고, 뭐 저희가 잘 모르지만 뭐 수채화도 있고 유화도 있고 뭐 캔버스, 아크릴화.
캔버스화를 많이 그려요. 아크릴화? 네. 네.
알아?
<laughs> 견제 들어갔어.
아크릴로 그리는 게 아크릴화죠.
<laughs> 아크릴 물감으로 그리는데.
네.
어.
우리 은별이가 첫인상은 누가 더 마음에.
아, 나 첫인상 안 좋은데. 아, 나 첫인상 진짜 안 좋아.
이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첫인상만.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약간 곤란하면 나한테만 이렇게 주더니.
야,
제가 사실
응.
뮤지컬을 좋아해요.
뮤지컬을 좋아한대. 뮤지컬을 좋아한대. 뮤지컬을 좋아한대.
첫인상이 반 이상이잖아요. 그럼 됐지 뭐.
<laughs>
어, 뭐지?
뭐야?
어, 뭐지?
어머니께 아.
어머니, 보고 싶어요.
잘한다.
내가 반칙이에요. 국민송인데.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남들 다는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일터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그러다 라면이 너무 지겨웠어. 맛있는 것 좀 먹자고 대들었었어. 그러자 어머님이 마지못해 꺼내신 숨겨두신 비상금으로 시켜주신 짜장면 하나에 너무나 행복했었어. 하지만 어머님은 왠지 드시질 않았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다 같이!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야야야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
약간 저한테 야야 거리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이어가려고 했던 거죠.
그죠? 이렇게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이어가야 되니까.
그래?
네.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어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내 거야 마이크. 오, 잘한다.
아.
이 남자라는 동물은 뭔가 하면 쓸데없는 거에도 승부욕이 발동하는 게 있어요.
맞아요.
형이 너무 반칙 썼어.
춤 한번 춰봅시다.
아, 이거 박빙인데 춤도.
의외로 다를 수 있으니까. 기본 스텝만 밟아도 되니까.
연습 좀 하고요.
우리 녹이 아주 지금 적극적으로 좋아요.
아니, 근데 이거 부끄러운데.
이런 자세 좋다. 이런 자세 좋다.
어? 왜? 뭐야 이거?
안 하는 척하면서 지금 스텝 밟고 있는 거 아닌가?
아, 티 났어요?
약간 안
이게 났다고 티가 이게 지금?
약간 안 하는 거 같아서.
연습하고 있어 계속.
그럼 제가 먼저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요.
쳐봐라.
자.
와, 어떻게 저렇게 눈을 이렇게 보고 있지?
2, 3, 5, 6. 잘하네.
도는 것까지 했어?
오.
도는 것까지 했어?
눈빛 어떻게 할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배웠어요. 여기까지만 배워가지고. 아, 우와, 땀난다.
내가 지금까지 에녹을 본 것 중에 제일 환하게 웃었어.
저는
파이팅.
잘 못 쳐서.
연습의 결과. 아, 이게 좀 거슬리지.
약간 약간.
어? 조금씩. 자, 강렬한.
3, 3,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뭐야, 많이 해본 익숙함이 보여.
저 쳐다보는 거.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오, 너무. 뭐야?
와, 형 근데 눈빛이. 굉장히 눈빛이 이글거리시네요. 네, 막 이글이글이글.
그러면 우리 은별이가 춤을 한번 춰봤잖아요.
네.
어떤 남자가 더 나랑 맞는 것 같다, 이 텐션.
아, 자연스럽게 음악이 흐르고.
제가 그래도 살짝 더 낫지 않을까?
아,
아니, 되게 없어 보이네요.
아유, 끌어내, 끌어내.
처절하다.